안녕하세요, 드래곤볼입니다. 자, 오늘은 바이낸스 런치패드 얘기를 한번 해보실 건데, 대부분 뭐 코인에 관심 있는 분들은 뭔지 알고 있죠. 어, 근데 코인을 처음 시작하거나 아니면 코인을 하고 계셔도 이쪽에 뭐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런치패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바이낸스 런치패드는 거래소가 특정 코인의 어떤 프로젝트를 선정을 해가지고 해당 프로젝트, 그러니까 코인이죠. 코인을 투자자에게 판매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어, 이거를 그냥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대부분 초창기 코인이 되겠죠. 이제 시작하는 유망한 코인들이 되겠죠. 바이낸스에서 채택이 됐다는 거는 어떤 rug pull이나 scam 뭐 이런 부분에서 위험이 상대적으로 많이 낮겠죠. 이제 갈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물론 뭐 방식을 아이이오라고 합니다. 그 아이이오는 거래소가 말 그대로 코인을 판매하는 거예요. 그냥 뭐, 뭐 이더리움, 비트코인 이렇게 판매하는 게 아니라, 코인이 초창기 나왔을 때는 아이씨오라는 게 있었죠. 그래서 아이씨오에서 어, 이렇게 초창기에 참여를 해서 코인을 다량으로 참여를 해서 싼 가격으로, 예, 매우 낮은 가격으로 예, 코인을 받아서 예, 그걸로 부자가 됐다, 뭐 이런 으면 얼마야 이런 얘기가 나왔던 게 한창 아이씨오 열풍이 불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아이씨오가 사기가 굉장히 많았죠. 먹튀도 많고 문제도 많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이제 거래소에서 그 아이씨오란 거를 이제 거래소를 통해 하는 거를 아이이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이낸스가 아직까지는 세계 일 위 거래소이기 때문에 그래도 위험을 최소화하고 어, 나중에 주요 거래, 거래소에 상장이 될 만한 코인들이 여기에 올라오고 있는데, 그렇다고 뭐 아이에서 하는 이제 그 아이이오를 바이낸스에서는 런치패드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그냥 어, 아무나 가서 사고 싶다고 사는 게 아니라 비엔비를 예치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주식에서도 보면 그 배당주 같은 거 받을 때 해당 시기에 해당 기간에 그 배당주를 들고 있어야 배당을 받지 않습니까? 굳이 일 년 내내 들고 있지 않아도. 그런 것처럼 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비엠 바이낸스 자체 코인인 직접 일 년 내내 들고 있지 않아도 해당 기간에만 비엔비를 들고 있으면 돼요. 어, 그러면 어떤 현상을 이 바이낸스에서 런치패드를 시작하면 뭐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서 매번 달라질 수는 있지만 어, 대개로 바이낸스 런치패드를 시작하는 기간에 비엔비가 상승을 합니다. 이 런치패드 이 코인을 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비엔비를 많이 들고 있을수록 받을 수 있는 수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어, 이 시기에는 비엔비가 좀 상승을 하게 되죠. 어, 그러다가 이제 런치패드가 끝날 쯤이나 아니면 끝나고 다시 BNB 가격이 내려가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바이낸스에서 BNB 가격이 꾸준히 유지가 되고 있는 게 이 런치패드나 런치풀 때문이라도 할 수 있는데, 근데 그렇다고 이게 무조건 성공을 보장해 주진 않아요. 들어가는 시기와 타이밍 뭐 그런 건데, 타이밍 따라 이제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충분히. 그런데 런치패드를 바이낸스에서 서른 몇 번 정도 했을 거예요. 어, 다 세보진 않았지만 대략 그 정도 될 겁니다. 되는데 어, 저희가 아는 뭐 유명한 거 몇 개만 좀 찍어볼게요. 저희가 이제 친숙하게 안다는 거는 업비트에 상장이 돼 있는 거죠. 예, 업비트에 상장이 돼 있고 이슈가 됐었던 그런 코인들 좀 보겠습니다. 어, 눈에 보이는 거 뭐, 뭐 매틱 같은 게 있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카바도 있고, 예, 샌드박스, 예, 엔에프티 열풍 때문에 만 원을 넘게 찍고 왔죠. 예, 샌드박스. 그리고 뭐 잘 아는 엑시 인피니티, 뭐 다른 것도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스테픈, 예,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세 번, 패드, 런치패드를 세 번 진행했고, 작년 같은 경우는 두 번, 어, 두 번이 아니군요. 작년 같은 경우는 네 번 진행했습니다.
뭐 일월, 이월 이렇게 연달아 했네요. 쭉 안 하다가 십이월에 하고 네 번 진행했고, 이 아이오는 예, 바이낸스만 하는 게 아니에요. 뭐 바이비트도 하고 거래소들이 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에는 어, 많이 했네요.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열한 번. 또 이제 이 런치패드들 진행을 하는데, 제가 이 영패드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런치패드의 모든 코인들이 성공을 보장하진 않지만 이 중에서 대박이 한 번씩 나오고 있다. 업비트에 이미 상장이 된 코인들은 시총이 굉장히 많이 어, 올라서 들어오죠. 최근에 들어오는 것들도 다 시총 일조 원 정도. 지금 이렇게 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일조 원 정도를 찍고 업비트에 상장이 되는데 절대 시총을 무시할 수가 없죠. 시총이 크면은 뭐 안정성이라는 이런 뭐 장점도 있겠지만 성장에 이게 더 이상 올라가긴 힘들 것이다라는 이런 시총의 한계치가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선점하는 게 중요합니다. 시간 관계상 오늘은 뭐 하나 정도만 볼게요. 스테픈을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모든 코인이 이거 먼저 아셔야 될 게, 결과적으로 얼마가 올랐지만 그 과정을 이제 버티는 게 많이 힘들잖아요. 그 과정을 끝까지 모든 이 파도를 버텨내고 저점에 사서 고점에 살, 팔기는 쉽지는 않을 겁니다. 어 근데 이제 그 런치패드가 어 그럼 BNB를 사가지고 받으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그 양이 진짜 적어요. BNB를 사서 스냅샷을 해서 받는 그 양이 어 진짜 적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정말 큰 금액을 예치하지 않는 이상 아 이것밖에 안 돼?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워낙에 싸게 풀리기 때문에 이제 뭐 용돈벌이 정도 어, 된다라는 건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게 아니라, 물론 뭐 직접 BNB를 사서 바이낸스 런치패드에 참여를 해도 되지만 여기에 있는 코인들은 어느 정도 좀 관심 있게 봐야 된다, 흐름을 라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무조건적인 어떤 성공을 보장하지는 못하고요. 그래서 요즘에 어떻게 어떤 방식이 있냐면, 요즘은 모르겠는데 예전에도 그랬으니까 그랬을 겁니다. 런치패드에 어떤 코인이 런치패드에 이제 올라왔다 라고 한다면 이 코인을 가지고 있는 다른 거래소들이 있잖아요. 아무 거래소에도 상장이 안 돼 있는데 런치패드에 올라오는 거라면 어쩔 수 없지만 대개는 다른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죠. 갑자기 펌핑을 합니다. 예, 엄청난 펌핑을 하죠. 런치패드 기간 동안 바이낸스에 여기 리스트에 선정이 됐다는 이유로. 그래서 이미 올라와 있는 가격으로 그 가격대가 유지가 되거나 아니면 뭐 약간 떨어지거나 왔다 갔다 하면서 런치패드가 끝나고 이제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죠. 이 런치패드에 올라왔던 이 코인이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면 이미 너무 올라있는 가격에서 시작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진입하기에 매력이 없다. 뭐 이렇게 보는 예, 관점도 있어요. 있는데 어떤 경우냐면 토코 크립토 같은 경우는 코인이죠. 이게 세일가가 영 점 일 달러였는데, 자, 일봉으로 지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미 다른 거래소에는 가격이 아마 이거였나 다른 거였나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다른 거래소에서는 이미 어, 어느 정도 가격이 펌핑된 상태에서 형성이 돼 있었고요. 이것도 펌핑이 됐죠. 영 점 일 달러로 시작한 게 BNB를 통해서 그렇게 받은 게 달러 하루 만에 백 배까지 찍었었습니다. 물론 이제 고점으로 쭉 올렸다 내린 거라서 이 부분에서 매도하면 정말 신의 타점이고, 예, 일봉 마감으로 쳐도 거의 삼 달러 부근입니다. 삼 달러 부근. 삼십 배인데 이때 고점이 마지막이었고 쭉 내려오다가 삼 달러 근처까지 다시 갔다가 런치패드의 패턴이 좀 이런 것 같아요. 쭉 올렸다가 어, 쭉 내렸다가 예, 다시 삼 점 사육 달러까지는 갔네요. 세일가 대비는 어쨌든 예, 넘습니다. 그리고 쭉 지금 뭐 지금 영 점 이 달러, 그래도 세일가보단 비싼데 어쨌든 뭐 런치패드에서 제가 봤을 땐 제일 좀 흔한 케이스가 이런 케이스지 않을까. 아니면은 예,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형태로 내려왔어요. 그런데 이게 다른 형태도 있습니다. 스테픈 같은 경우 똑같이 런치패드 했습니다. 영 점 영일 달러로 시작을 했어요. 어, 세일가라는 얘기죠. 영 점 영일 달러. 영 점 영일 달러 세일가인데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했습니다. 영 점 영일 달러. 십원이면 영 점 영일 달러는 일 원이죠. 일 원. 예, 공개 판매 토큰 가격이 영 점 영일이었습니다. 어, 근데 스테픈 같은 경우는 불과 작년이에요. 이게 스테픈 차트인데 첫날에 영 점 일육, 그것도 열 배 뻥튀기, 뻥튀기 했네요. 첫날에. 첫날에 열 배 뻥튀기 하고 계속 올랐습니다. 이때 뭐 시기적인 뭐 부분도 있겠지만 계속 올랐습니다. 물론 이 파도를 다 고점 여기서 팔기는 쉽진 않죠. 근데 뭐 분할 매도를 했다 하더라도 넘었습니다. 점 영일이었던 게 두 번 치고 쉽게 계산하기 위해서 그런 거네요. 사천 배. 그 스테픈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에서도 쭉 내려왔죠. 사천 원대부터 쭉 내려왔습니다. 쭉 내려와서 뭐 천 원대도 있었고 뭐 계속 계속 내려, 끝없는 우하향이죠. 예, 그러다가 지금 이백 원대까지 왔습니다. 예, 이백칠십육 원. 이 가격도 뭐 스물, 거의 한 스물다섯 배? 뭐 이십 몇 배 이상 오른 가격이죠. 세일가에 비하면. 어쨌든 결국엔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의 요지는 뭐 여기에 진짜 운 좋게, 운 좋게 이 가격으로 사가지고 여기에 팔자는 얘기 아닙니다. 진짜 이렇게 파는 거는 진짜 신이 정해준 타이밍과 엄청난 운과 인내심과 이 과정을 다 겪어야겠죠. 근데 중간에 분할 매도만 해도 굴곡을 잘 버티신 분들은 충분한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런치패드에 이런 게 하나씩 나온다는 겁니다. 샌드박스 경우도, 샌드박스 같은 경우도 이제 바이낸스 런치패드에서 항상 제일 먼저 거론되는 게 샌드박스인데, 샌드박스 같은 경우도 만 원 찍었으니까 지금 당장 뭐 차트를 보지는 않았지만 엄청나게 않았지만 엄청난 상승을 기록했겠죠. 근데 샌드박스도 중간에 우여곡절 많았어요. 백 원대 전후로도 업비트에 오래 있었고 백 원이 되게 익숙한 가격이었는데 지금은 뭐 오백 원 좀 넘지 않습니까? 그 천 원 고점 한번 찍고 쭉 떨어져서 또 백 원 간 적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런 과정을 다 버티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바이낸스에서는 런치패드라는 거를 꾸준하게 하고 있다. 런치패드를 샷을, 샷을 찍으려면, 어, BNB가 필요하다. 근데 정말 BNB를 보유하고 있는 거에 비해 생각만큼 많이 주진 않는다. 하지만 런치패드에 올라온 코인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다음에는 뭐 샌드박스나 아니면 뭐 다른 런치패드 관련해서 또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일단은 어, 런치패드 오늘 뭐 이런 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봤고, 예, 업비트에 올라와서 물론 업비트만으로 충분한 수익을 내고 어, 불장이 왔을 때 예, 업비트에서 뭐 잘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업비트만으로 충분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업비트에 올라오는 코인들도 어느 정도 거치고 거치고 검증돼서 올라오는 코인, 코인이기 때문에 이 업비트만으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지만 좀 더 해외 거래소나 아니면 이렇게 좀 찾아보고 관심을 가져보면 좀 더 유망한 코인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업비트에 올라왔다고 그게 최종 목적지는 아니죠. 예, 업비트에 올라온 코인도 얼마, 얼마든지 상장 폐지가 되고 재단에 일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 모르겠는 코인들도 있으니까 항상 관심을 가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바이낸스에 상장이 된다고 해서 또 그게 보장해 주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적인 요소도 많이 중요하지만 예, 얼마만큼 좀 관심을 가지고 알아보느냐, 예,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 올해 세 번을 해서 런치패드가 또 할지는 모르겠는데 예, 다음에는 이제 런치패드 하나씩 예, 코인을 한번 보는 시간을 예, 가져보겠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자, 여기까지 바이낸스 런치패드 이야기 한번 해봤고요. 어, 드래곤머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